자, 우리 요즘 굉장히 핫한 주제, 여기 파란색의 모자를 쓰신 분하고 여기 안경 뿔테 아저씨, 예, 민희진 씨하고 우리 저 아저씨 이름이 뭐였지? 저 회장님, 하이브 회장님의 요즘 법적 공방이 아주 핫합니다. 아주 핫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이렇게 자세하게 뜯어보기 위해서 제가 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상당히 요즘 민희진 씨의 민심이 좋다고 들었어요. 우리 방시혁 아저씨는 BTS 단월드 그것도 터지고 아주 그냥 민심이 십청이 나가기 시작했는데, 방탄 아미 어머니들도 이제 이 새끼가 뭔데 우리 방탄팔이 하냐, 꺼져라, 약간 요런 분위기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왜 이 둘이 이렇게 싸우게 됐을까? 우리 하이브 아저씨가 뭘 그렇게 무서워하는지 제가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일단 사건의 발단이 뭐였냐? 요거였죠. 하이브 어도어 지분 변화. 일단은 요거는 우리 민희진 씨가 나는 노예 생활을 했다라고 하던데, 모 유튜버, 정치 유튜버죠. 여기 털보 아저씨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그분이 이제 말을 했는 게, 야, 민희진 너 한 1,000만 원 받지 않았느냐? 1,000만 원? 너 돈 많이 받았지 않았느냐? 그런 말을 하면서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해서 또 논란이 한번 생겼었었죠. 그게 이제 요건데, 제 마우스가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원래는 21년, 22년도까지는 이 하이브가 100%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도어 경영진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 이 뉴진스 레이블에 대한 지분을요. 근데 갑자기 23년도에 하이브가 한 64만 주를 팔고요. 그리고 그 64만 주가 이제 하이브 쪽에서 깎이고, 그리고 어도어 경영진하고 민희진 대표가 요거를 나눠 갖게 됩니다. 나눠 갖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민희진 씨가 아니라 어도어 경영진이에요.
요즘 들리는 소문 혹은 그 언론들 기사에 의하면은 이 둘, 이 옛날부터 사이가 안 좋았다라고 하더만 이 민희진 씨도 얘기를 했고, 왜 우리 뉴진스 안 키워주냐 뭐 이런 식으로 불만이 많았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나가고 싶어 했어. 그런데 우리는 잘 알다시피 이런 큰 대기업에서 갈등이 생기면은 파리들이 붙습니다. 파리들. 민희진 씨는 어느 정도 그 영향력이 있으신 분이었지만 이 경영진들도 과연 그럴까요? 이분들은 민희진 덕을 많이 보고 민희진이 나간다고 하면 이분들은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주 뻔하죠. 왜냐 민희진 씨 말로 뉴진스를 본인이 다 키웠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분들과 합잡잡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방시혁 아저씨를 쫓아내려 하지 않았느냐 이런 느낌처럼. 이게 우리 SM도 우리 수만이 형님이 최근에 쫓겨났죠. 뭐 행동주의 펀드니 뭐니 이렇게 뒤통수를 맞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JYP 형님도 더 이상 경영에 일절 관여를 안 하시고요. 그런데 우리 방시혁 아저씨는 이걸 두 눈 뜨고 다 봤단 말이야. 특히 여기 SM 회장님 나으리 내셨을 때는 도와주려고 했어요, 방시혁 아저씨가. 그런데 이제 요거를 보고, 아, 잠깐만, 이 새끼들이 나중에 내 통수를 칠지를 모르겠다, 미리 단도리를 치자라고 해서 이게 작업에 들어간 게 아닌가 저는 강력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강력히. 그리고 우리 민희 씨가 말하는 여기가 이제 뉴진스고 여기가 이제 아일릿이라고 그 민희진 씨가 이제 너네들이 다 뺏겼지 하는 그룹인데, 보니까 좀 컨셉이랑 이런 게 좀 비슷해 보이긴 해요. 그죠? 좀 닮았어. 근데 이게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물론 민희진 씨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연구원이 뭐 새로운 반도체를 발견을 했어요. 그럼 그 새로운 반도체는 누구 거죠? 삼성전자 거죠. 그죠? 그리고 모 대학교에서 어떤 교수님이 이제 대학교 프로젝트 내에서 암 치료제를 발견을 했어요. 그럼 그 암 치료제는 누구 거냐? 학교로 귀속이 됩니다. 그 교수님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녹보를 받고 학교에서 제공하는 시스템 하에서 그 암 치료제를 발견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민희진 씨가 방시혁 아저씨한테 돈을 받고 요 뉴진스라는 그룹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뉴진스에 대한 아이디는 하이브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런 흐름으로 가잖아요. 만약에 민희진 씨가 본인 돈으로 쭉 처음부터 만들었고 이 회사를 하이브를 그냥 지분 투자 형식으로 뭐 지분의 50%라든가 40% 이제 50%가 안 넘는 선에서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은 그쵸, 뉴진스가 본인 거죠. 하지만 처음부터 민희진 씨는 그런 돈이 없었고 어쩔 수 없이 하이브한테 돈을 받았잖아. 그러면은 그 저작권은 하이브한테 있는 겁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법이 그래. 법이 그런 걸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 민희진 씨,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요거 보니까 뭐 사람들마다 요 가격이 다르다고 하던데 요거 다 매각하시고요. 능력이 있으시니까 요거 새로 하나 만드시고 이분을 이기시는 게 최고의 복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